오!
한국에 대한 세계인들의 관심이 날로 커지고 있는 요즘.
살렸다, 살렸어.
영화, 드라마, 음악, 음식은 물론이고요.
이런 걸 걸어두고 빌기도 하고 바람을 전하기도 합니다.
한국 전통 문화를 경험하고자 하는 외국인 관광객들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부산에서 즐기는 K컬처 여행, 함께 떠나보실까요? 여행의 설렘이 넘치는 부산역 광장. 또 다른 기대감으로 하나둘 모이는 외국인들이 있습니다. 한국 문화체험 일일 투어를 신청한 분들인데요.
어, 여행지에서의 설렘이 느껴지네요.
가브리엘.
Yeah, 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Nice to meet you.
남편, 와이프, 와이프.
아, 와이프. 오.
오늘 어떤 분들이 일일 투어에 참여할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러시아에서 온 야나라고 합니다.
So I'm Gabe, and I'm from America.
I'm Claudia. I'm from Peru.
For me, it was like K-pop. I heard I U, and that, like that was it for me. Um, what about you?
Oh, for me, wow, it's been years. I actually, we had a, a Korean exchange student when I was twelve, and that's when I got started with K-dramas, K, like music, food, everything.
어.
한국을 찾는 외국인 관광객 수는 매년 증가하는 중인데요. 특히 요즘엔 오티티 애니메이션과 관련한 체험 문의가 많다고 합니다.
Hello. Welcome to Busan. Drawing to Korean painting and to uh, do you know kimbap? Do you know K Demon Hunters? Okay, listen to music.
K-팝 음악이 나오자 흥이 오르는 사람들.
오, 이거 누구 노래죠? 이거 어, 아이돌 K-팝 아이돌 노래인가 봐요. 아유, 다 따라 부르시네요.
But then my favorite group members, they just sung some uh, songs from like some some, some soundtracks uh, during their life when they were like communicating with fans. So I was like interested what they singing. Then I watched the movie, add some songs to my playlist, and in general, I think that the quality of the movie and uh, the soundtracks especially is really like high, really cool.
예전에는 요트라든지 해변열차 이런 거가 아마 주를 이루었는데 요즘은 어, 미식 체험 그리고 K 드라마, K 컬처라 그래서 그리고 전통 민화라든지 우리가 추구하고 있는 어떤 그런 내용들, 어, 아마 이게 그 최근에 방영했던 넷플릭스의 K 데몬 헌터스의 영향이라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에 따른 다양한 어떤 체험들을 많이 요구하고 있죠.
어, 민화까지.
오늘 코스도 한국 전통문화 체험으로 시작하는데요. 바로 민화 그리기입니다. 단아하면서도 한국적인 미를 담고 있는 민화에 대한 관심이 많다고 합니다.
뭐 말 그대로 민화, 이게는 일반 서민들이 그리는 그림이거든요. 어룡도입니다. 이 물고기가 잉어인데 이 물고기가 나중에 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물고기가 의미하는 거는 금사나 뭐 판검사를 한다든지 이럴 때 이렇게 이런 걸 걸어두고 빌기도 하고 바람을 전하기도 합니다.
I'd seen the paintings before, but I didn't know about the meaning that they had. So now that I know that they they bring luck and like they have this like deeper meaning, I think they're a lot more beautiful too. Um, and I don't know.
이 색감이 아무래도 조금 화려하고 그 자연스럽기도 하고 그런 면에서도 그렇고, 그리고 딱 제약이 없는 게 어, 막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가 없고 그냥 내가 생각하고 있던 어떤 바람들이 이렇게 그림으로 나타내는 거라 되게 그런 점에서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그려볼 민화는 애니메이션 캐릭터로 나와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 동물이죠. 호작도의 호랑이와 까치입니다.
아, 똑같이 생겼네요.
우리가 먹을 사용할 때는 요렇게 한 방향으로 여기 돌려서 먹을 만들어요. 체크를 한번 해보고 이제 선을 긋거든요. 붓이 있거든요. 요게 새 필붓이라고.
벼루와 먹 등 한국 전통 도구를 이용해 직접 색을 만들어가는 과정을 배웁니다.
요 정도 돼서.
Uh, it's gonna be my first time trying the Korean traditional painting, and I think this is very nice and interesting because I actually finished an art school at my home country. So this is gonna be the whole new experience, and I can't wait to try to like make my own colors. Yeah, and I wanna start as soon as possible. <laughs>
한국화 물감과 분채를 얇게 덧입혀 호작도에 색을 채워갑니다. 관광지를 다니며 맛있는 음식을 먹고 즐기는 것도 좋지만요. 전통 문화를 체험하며 집중과 힐링의 시간을 가지는 것도 여행의 재미입니다.
그리면서 생각하는 게 너무 평화롭고 뭔가 집중력이 다 많이 쓰니까 너무 정신적으로 약간 많은 것들 그냥 가라앉고 집중하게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삶과 희망, 해학이 담긴 민화를 그리면서 작은 소망도 빌어봅니다.
아, 행복하게 한국에서 살기 위해서 우리 호랑이 도와주길.
그런 스타일이에요.
Um, while like um, coloring it, I was just thinking about how relaxing it is, and I hope that um, my tiger will bring me that relax feeling <laughs> in my life.
아, 의미를 정확히 알고 계세요.
<laughs>
다음 전통 체험은 매듭팔찌 만들기입니다.
요즘 이게 인기가 많죠.
맞습니다. 전통 매듭을 활용한 액세서리를 찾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매듭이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어, 이 시간에 만드는 게 어려워요. 보신 기억이 나실까요? K-팝 데몬 헌터스에서 진우에게 같이 교환했던 그 네, 선물했던 그 매듭입니다.
So you remember from the movie?
그리고 양쪽 옆으로는 생쪽 매듭이라고 해서 어, 요거는 이제 그 기쁨과 환희를 어, 상징하고요. 어, 아, 국화 매듭은 장수, 뭐, 어, 사랑, 뭐 평화 요런 것들, 풍요를 상징합니다. 그 K-팝 데몬 헌터스의 캐릭터들이 가지, 나오는 그런 이제 뭐 굿즈라고 해야 될까요? 지금 서울 중앙박물관에서는 그 굿즈가 없어서 어, 요렇게 그 굿즈를 저희가 직접 이제 만들어서 어, 내 손으로 만든 거니까 더 의미가 있겠죠.
아, 정말 이보다 좋은 기념품은 없죠.
매듭이 가운데 있고요. 양쪽으로 두 줄이 있죠. 이렇게 오른쪽으로 꺾어져 와요. 요렇게.
하지만 전통 매듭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선생님의 도움을 받으며 완성해 가는데요. 정성을 담아 소원 매듭을 만들어가는 것도 기억에 남는 여행 추억이 되겠죠.
Yeah, it was really cool to learn about the history of it and why um, the K-pop Demon Hunters were wearing it in the movie and its significance too. And I think it's really cool that we can take it with us now and and seal the Honmoon on our on our way <laughs> throughout the day. So it's really cool.
K컬처 체험단의 다음 코스는 쿠킹 스튜디오입니다. 오전부터 움직인 탓에 출출할 때가 됐지만 그냥 먹기만 할 순 없겠죠.
This uh, we today we will make a kimbap.
아, 직접 만드는 거예요?
Today is very special kimbap. 참치, 묵은지 김밥.
아우, 맛있죠.
Do you know 참치?
아.
요즘 특히 유행이라는 한국 김밥을 직접 만들고 먹어볼 예정입니다.
한국에 오면 김밥 세트 메뉴를 팔아요. 예, 그래서 김밥이랑 컵라면이랑 어, special 떡볶이. 예, 그래서 I prepare for you the, the 떡볶이. Do you know 떡볶이? 예, 그래서 김밥 세트를 가지고 식사를 하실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예정입니다.
요리에 앞서 앞치마를 착용해 봅니다.
와, 앞치마도 한복으로 만든 한복 앞치마인데 어, 이것도 체험이 되겠어요.
<laughs> 음.
그렇죠. 예쁜 색감의 앞치마에 기분이 좋아지는데요.
Pattern is we call it 색동. 색동. 예.
잘 어울리네요.
이렇게 생긴 앞치마 처음 보긴 하거든요. 그래서 엄청 흥미롭고 되게 하다 보니까 뭔가 한복 입는 것 같고, 근데 이거 옷이 다 핑크라서 오늘 그 매듭도 핑크라서 되게 너무 약간 알록달록한 색깔이 많아서 너무 마음에 드는 것
어우. 톤앤톤이네요.
네.
같아요. <laughs>
김밥에 들어갈 재료 손질부터 시작합니다. 다양한 채소와 단백질까지 균형 잡힌 재료로 만들 수 있는 김밥은 요즘 외국에서도 인기입니다.
Wow, big size. <laughs>
한국에서 직접 만들어 먹는 김밥, 더 기대가 되겠죠?
오,
와, 여기 김밥 맛집이다.
<laughs> 김밥 맛.
<laughs>
근데 이게 딱 들어왔을 때 냄새 자체가 진짜 대박이에요.
네. 아, 오케이.
아, 이거 정말 우리나라에서만 느낄 수 있죠.
완전 진한 그냥 한, 한식 냄새.
네.
예. 말도 잘하시고. 며느리 같아요.
한국 문화에 관심이 많다 보니 한식을 직접 요리해 즐기신답니다.
Oh, that's fun. I always do that when I cook like my regular dishes, and I think that in Korean, uh, in Korean cuisine, uh, since the ingredients are there is like a variety of ingredients, a lot of different like vegetables. The colors are pretty, so just like the whole table looks pretty because like the green, orange, like white, and everything. So just like.
김에 밥을 절, 잘 펴서 부친 후 원하는 재료를 듬뿍 담아줍니다. 그리고 가장 어려운 과정이 남았습니다. 바로 김밥 말기.
오케이, 오케이. 옆구리 터진다. 이렇게. 오케이, and then the, the 참치 페스토.
Slow zoom on my face.
저건요, 진짜 잘 안 되더라고요.
우와.
아, 너무 큰데.
선생님을 놀라게 한 가브리엘의
아.
I, I got too excited and I added way too many ingredients to mine.
김밥입니다.
<laughs> So hopefully I'm able to roll it up. I don't think it's gonna fit, but I'm gonna try.
Wow.
자, 도전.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오, 살렸다, 살렸어.
오.
<laughs>
됐나요?
Okay, you got it.
김밥 말기 성공했습니다.
오케이.
한국의 분식 세트로 맛있는 점심을 먹어보는데요. 김밥과 떡볶이, 라면까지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돕니다.
어. 너무 네.
어, 좀 너무 맛있겠다. <laughs> 참, 라면도 있어요.
꿀조합.
<laughs> 아유.
야.
제 최애 음식이거든요. 그래서 김밥은 약간 재료 다양하고 본인 맛, 입맛대로 그냥 넣고 빼고 할 수 있어서 되게 너무 좋고 떡볶이 소스에다가 찍먹하는 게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떡볶이에 찍어 먹고 되게 제 최애 음식입니다.
전통 문화와 음식 체험을 마치고 부산의 풍광을 감상할 시간.
Yellow.
해운대 캡슐 열차를 타고 출발합니다.
와, 날씨 너무 좋네요.
You know, like wow, 바다다. <laughs>
Oh, 바다다.
Yeah, it's is it B T S?
<laughs> The, the B T S thing, the B T S thing.
Yeah. 와, 바다다. <laughs>
청량한 하늘과 반짝이는 바다에 탄성이 절로 나오죠.
I, I don't know the word in English, proper one, because it has like rocks and the trees are very nice.
Yeah, yeah, yeah.
Like it's very
Yeah, right.
이
picturesque, so you
Yeah, yeah.
열차는요, 직접 타봐야 돼요.
can kinda like enjoy the seaside even more.
보는 거랑 너무 다르죠.
Yeah, right. It's really beautiful. Oh my God.
And we are very lucky, the weather is very nice.
Yeah. Today the weather is really good.
부산을 방문한 외국인들이 꼽은 부산의 매력이 있습니다. 맛있는 음식과 한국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사찰, 시장 등 다양한 명소. 그리고 푸른 산과 바다, 도시가 어우러진 부산만의 특별한 풍경입니다.
오신 김에 부산 구석구석 마음껏 즐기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I love Busan! I love Busan! 부산 사랑한다!
관광하고 놀러 가도 아직 볼 수 있는 곳이 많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요즘 제일 이야기 듣는 거는 비란 수도거든요. 그래서 좀 더 한국의 역사나 그런 부분에서 좀 더 알아갈 수 있게 한번 꼭 방문했으면 좋겠습니다.
한국 문화를 경험하고 즐긴 부산에서의 하루. K컬처 체험으로 한국에 한층 더 가까워졌는데요. 더 많은 분들이 부산을 찾고 특별한 여행을 만들어갔으면 합니다. 네, 부산에서 즐기는 K컬처 여행 동행해봤는데요. 저도 같이 여행하는 기분이 들어서 참 즐거웠는데 두 분은 어떠셨나요?
<laughs>
음, 저도요. 아니, 근데 저는 그 외국인 말고 한국인이 부산 이렇게 방문했을 때도 이 코스를 그냥 보여줘도 손색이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네. 네, 맞아요.
요즘에 뭐 케데헌, 뭐 케이팝, 뭐 여러 이제 컨텐츠들로 한국을 알아가기도 하지만 사실은 이런 한국의 고유의 문화까지 알아갈 수 있는 길이 있다면 그 길이 전 맞다고 생각해요.
음. 네.
어, 너무 좋은 체험도 되고 또 기억도 남을 것 같고요.
맞아요. 음. 저도 보면서 민화 그리기, 뭐 매듭 팔찌 만들기 저도 해보고 싶었고요.
예. 네.
그리고 사실 K컬처하면 빠질 수 없는 게 음식 문화거든요.
그렇죠.
근데 너무 제대로 즐기셨어요. 뭐 김밥, 그리고 떡볶이, 컵라면까지 너무, <laughs> 너무 완벽해가지고 계속 먹고 싶더라고요, 저도.
네, 네. 어, 어, 그러니까요. 예. <laughs> 아, 저는, 예, 저는 이거 끝나고 저녁, 예, 박효진 아나운서한테 눈으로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어, 저도 같이. 아, 그래요?
<laughs> 같이 가시죠.
네, 알겠습니다.
예.
네, 특히 요즘에 오늘 만나봤던 K, 케데헌 투어가 인기가 급상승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뿐만 아니라 부산에서는 사찰, 또 기장 어촌마을, 해양 스포츠, 또 치유와 힐링을 즐길 수 있는 웰니스 체험까지 부산만의 자연과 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 것에 관심이 많은 외국인 관광객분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이분들이 부산에 대한 좋은 가지, 기억을 가지고 떠날 수 있도록 길을 가다가 외국인 관광객들을 마주치신다면 반갑게 인사 한마디 건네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어, 그러니까 우리가 해외 갔을 때도 똑같잖아요.
어.
그러니까 welcome 그 한마디에 마음이 열리거든요.
네.
그게 네, 잘하시네요.
Welcome. 네. 어.
많이들 좀 그렇게 환대 좀 해주시고 그게 이제 국가의 국격이고 또 품격 아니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우리 부산 경남 시민들 많이들 우리 외국인 관광객들, 관광객들 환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